새 옷은 아닙니다만 오늘의 기후가 소비자 기후 행동과 함께 의류 폐기물을 줄이기 위한 여러분 사연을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에 소개합니다. 지구를 위한 옷장 사연 공모전 새 옷은 아닙니다만 오늘 사연은 핑크곰, 분홍곰이네요. 핑크곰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제목, 네가 따뜻한 게 제일 중요해. 몇 년 전 추운 겨울날이었어요. 저는 오랜만에 광화문에서 친구를 만나서 영화도 보고 카페에 앉아 수다도 한참 떨었죠. 그러다가 아쉬운 마음으로 헤어지려는데 친구가 갑자기 제가 입고 있던 롱패딩을 꾹꾹 눌러보는 거예요. 그리고는 눈을 동그랗게 뜨더니 정색을 하면서 화를 내더라고요. 아이고, 이게 뭐야. 방석보다 얇잖아. 저는 머리를 긁적이면서 대답했죠. 아, 이거 온라인에서 10분 동안만 특가로 팔길래 29,900원 주고 샀어. 완전 득템했지. 그랬더니 친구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그래서 그렇게 싸게 팔았지. 이건 그냥 패딩인 척하는 천쪼가리잖아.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제 손을 잡더니 제발 애한테만 신경 쓰지 말고 너도 좀 돌보면서 살아. 아, 저는 딸아이 낳고 바로 싱글맘이 됐는데요. 그전에도 유산을 여러 번 해서 직장도 그만두고 그랬더니 경력이 단절돼 버렸지 뭐예요. 그러다 보니 빠듯해져서 딸에게는 브랜드 옷 입히면서도 제 옷은 늘 싼 걸로 대충 입고 다녔는데요. 그날 버스를 타고 집으로 가는데 처음으로 그 카키색 패딩이 참 춥게 느껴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한 3일이나 지났을까요? 저는 주문한 적이 없는데 택배가 도착했어요. 상자를 열어보니 유명 브랜드의 핑크색 롱패딩이 들어있더라고요. 딱 보고 아, 이거 친구가 보낸 거구나 싶어서 바로 메시지를 보냈죠. 야, 이게 뭐야. 뭐 이렇게 비싼 걸 보냈어. 그랬더니 친구가 답이 왔습니다. 이번에 보너스 좀 탔다. 그리고 너 보고 사라고 했으면 또 까만 거 샀을 거 아니야. 이런 핑크색은 선물 받을 때나 입어보는 거지. 따뜻하게 입어. 나는 네 딸도 중요하지만 네가 따뜻한 게 제일 중요해.
그 메시지 읽는데 목이 꽉 메이더니 눈물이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그 뒤로 저는 겨울마다 그 핑크색 패딩만 입고 다닙니다. 솜이 얼마나 빵빵한지 입으면 북극곰이 따로 없고요. 지하철 좌석에 앉으면 패딩에서 공기 빠지는 소리가 푸슈 나면서 제 몸이 붕 뜨다가 가라앉기 일쑤랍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겨울이 오겠죠? 하지만 걱정 없어요. 저에겐 포근하고 따뜻한 핑크 패딩이 있으니까요. 아, 그래서 닉네임이 핑크곰이셨군요. 그런데 저는 이런 사연 읽으면 핑크곰님이 그분에게 얼마나 좋은 친구였을까 그걸 상상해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꺼이 패딩을 사서 선물하고 싶은 마음이 들죠. 그 친구만 좋은 친구분인 게 아니라 핑크곰님이 그럴 만한, 그러고도 넘치는 좋은 친구였을 거란 상상이 충분히 되네요. 이번 겨울에도 그 핑크 패딩으로 마음까지 포근하게 감싸고 딸아이도 잘 챙기시고 건강하게 나시길 바라면서 자연드림에서 드리는 항암 현미 보내드립니다.